지금 보시는 구십육 번 삼각함수 그래프가 있네. 자, 지울게요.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삼각함수고 얘 주기 한번 확인해야겠다. 자, 얘 주기 얼마나? 여기가 삼분의 파이 걸라. 어, 주기 절대값 삼분의 파이분의 그치 이 파이니까 육 나옵니다. 육. 자, 육마다 돌아오는 그래프고 이 그래프에서 한 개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 아, m이 여기 있네요. 그래서 함수값, 음, 함수값 그러면은 에프일 땅 m은 코사인 삼분의 m파이로 쓸게요. 그게 각이고. 자, 그래서 요 함수값이 양수가 되는 사건을 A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그 사건의 확률을 한번 구해봐야 될 것 같아. m에 넣을 수 있는 숫자는 일부터 육까지밖에 없어. 그리고 주기가 어쨌든 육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요 그래프에서 주기를 한번 찾아드리면은 여기, 여기입니다. 됐지? 자, 그러니까 x에다가 육 넣으면은 이게 지금 x가 육일 때입니다. x에다 육 넣으면은 여기 돌아오는 거야. 그치? 왜 코사인 이 파이 되니까. 괜찮아? 이 그래프 괜히 준 거 아니야. 이거 활용해야지 어쨌든. 여기가 x가 영일 때고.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너희가 얘기해야 되는 주사위에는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일부터 육까지 숫자 여기 안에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 x 얼마일 때가 될까요?
삼,
여기 삼. 그치? 자, 그럼 여기는 얼마일 때가 될까요? 일단 어, 일 점 오.
일 점
그럼 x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음. 자, 여기는 x 얼마가 될까요? 이분의 칠이야?
칠, 네.
이분의 칠이라고? 너만 이분의 칠인가? 얘랑 얘랑이 절반이잖아. 이분의 구인데? 그치? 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x값 사이사이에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 다 들어가. 됐어? 자, 한번 확인해볼게. 영일 땐 여기야. 일 어느쯤에 있겠어? 한 요 정도 있겠지. 그치? 함수가 양수지. 그 다음 이 어디 들어가? 일 점 오와 삼 사이에는 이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가? 여기 들어가겠네? x가 이. 여기 함수가 음수네. 그 다음에 삼 여기 있네. 음수네. 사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겠네. 음수네. 그치? 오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겠네. 양수네. 결국에는 일부터 육까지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양수가 되는 사건을 A라고 했잖아. 얘는 일일 때, 그 다음에 오일 때, 육일 때 세 개 나옵니다. 그치? 그래서 피에이 사건의 확률, A 사건의 확률은 육분의 얼마? 삼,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됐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약분하시면 그냥 이분의 일.
쓰시고, 그래서 사건 A가 지금 발생하는데 똑같은 짓을 몇 번 반복했어 얘들아? 열두 번 반복했어. 독립시행이란 말 잘 안 주는데 어쨌든 열두 번 반복했으니까 이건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인 거야. 그치? 근데 이 단원이 어딥니까? 확률 변수가 들어가는 통계 단원입니다. 됐지? 자, 그럼 뭐가? 열두 번 던져서 정해진 확률 게임을 반복할 건데 확률 변수를 뭘로 잡았어? 항상 확률 변수 잡아야 된다 했었지? A 사건이 발생하는 횟수. 횟수가 확률 변수야. 그럼 이거는 이산이지. 이산 중에서도 독립 시행의 확률을 끼고 있는 확률 변수. 뭐야 이거? 이항분포, 이항분포. 됐지? 그러니까 X는 일단 이산입니다. 왜? 개수와 또는 횟수로 잡혀있잖아. 됐지? 얘는 이항분포를 따를 거라고. 왜? 확률이 정해져 있는 게임을 연속적으로 반복해서 열두 번. 자, 여기 n은 십이. 총 독립시행의 횟수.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원하는 사건이 발생할 확률. 얼마입니까? 방금 이분의 일. 됐지? 자, 그럼 우리는 확률 분포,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구하는 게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됐지? 그 다음에 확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요거 가지고 평균과 분산 그리, 어, 찾을 수 있지. 원래 이산확률 분포는 뭐 그려야 된다 그랬어? 확률 분포표를 찾아서 평균 분산 찾아야 되는데 이거 열세 칸 그릴 자신 있어? 총 합계까지? 아니잖아. 그치? 그 얘기는 내가 분명히 했었어. 그래서 평균은 항상 어떻게 구해? 엔, 피. 여기 P잖아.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구해? 엔 피 일마 P로 구하지? 그래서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얼마? 육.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여섯 번은 이 사건이 발생한다는 소리인 거야. 대체 왜? 실제로 절반이잖아. 그러니까 열두 번 던지면 여섯 번, 만약에 뭐 스무 번 던지면 열 번. 그런 느낌은 충분히 너희가 가져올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분산은 육 곱하기 일만 P니까 여전히 이분의 일이죠? 계산하면 분산은 삼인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는 뭐야? 확률 변수의 성질이지. 그치? 자, 그래서 브이 십 엑스는 어떻게 계산하지 얘들아? 십의 제곱에 브이엑스와 같다는 거 성질로서 알려져 있어. 자, 백 곱하기 얼마? 삼 쓰시면 되는 거야. 자, 요 문제에서 요 그래프의 활용은 요거. 요 확률 계산할 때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사건을 만족하는 개수 찾는데 용이하게 쓰시려고 그래프를 줬더라 보시고요. 자, 답 한번 정리됐죠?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